이쁘고 깔 좋고 이 잎대가 일단 쓰는 거 어디 가도 뭐 이런 잎 안 나오지.
아니 뭐 말해야 소용없어요.
이제 써봐야 돼.
써봐야 알지. 나도 처음 써봤어요.
충남 부여에서 살고 있는 서건식입니다. 이 어르신은 저희 옆집에서 농사를 짓고 계시는 분이고, 오늘 수박이 엄청 좋아가지고 뭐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 하우스를 보시면 이게 멍텅구리예요. 멍텅구리. 창문 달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하고, 이렇게 열고 닫고 창문으로 열고 닫고 하는 그런 하우스인데, 며칠 날 심으셨죠?
2월 6일 날 심었어.
2월 6일 날. 날짜치고는 지금 수박이 엄청 커서 가보시죠. 아, 수박이 엄청 좋네. 지금 수박이 실제 보시면 엄청 커요. 1월달 수박이라고 해도 뭐 저기도 없고 엄청 크죠. 어디 사람들 막 동네 오면 깜짝 놀래. 아저씨가 기술도 좋으시지만 뭐 올해 오복이를 쳐가지고 이 잎장도 보면 남 거보다 더 두꺼워. 이렇게 접다 펴도 이게 꺾이는 게 없어. 엄청 좋아. 예, 어르신도 이거 보면 뭐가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난 그전에 오복이라는 건 잘 모르고 농사를 지었는데, 옆집에서 이 친구가 자꾸 한번 쳐보고 넣어보라고 해서 심고서 일주일 지난 다음에 관주 한번 해주고, 엽면시비 3번 해주고, 농약 할 때는 벌 넣기 전에 한 번 오고, 벌 빼고 오고, 어제 그저께 비 와서 하고, 세 번,
한 10일, 12일 정도 된 것 같으네.
3번 해줬어요.
여기 앞이라 작은 거예요. 여기 앞으로 갈수록 더 커져. 예, 수확기 지금 날짜상으로 수박 농사 지신 분은 이 날짜 보시면 이 멍청구리 창문 달린 거 그거 보시면 이렇게 큰 수박은 없을 거예요. 진짜로 엄청 크잖아. 이거 저 지금 제 머리보다 커요. 제가 머리 보면 지금 이 정도 이렇게 크고, 지금 한 못해도 4, 4.5에서 뭐 5kg는 나가지. 엄청 크잖아요. 수박 이쁘고 깔 좋고 이 잎대가 일단 쓰는 거 어디 가도 뭐 이런 잎 안 나오지. 그 균핵 자체에 뭐 그런 것도 없고 뭐 빨리는 것도 없고 엄청 좋아. 이 갈수록 더 커지네. <laughs> 안으로 들어갈수록. 봐봐, 여기는 뭐 한 지금 6kg 봐도 될 것 같아. 뭐 이거 지금 더 크잖아. 봐, 엄청 크잖아요 이거.
뭐 지금 병 하나도 없어요. 이건 벌똥이고, 이건 벌똥 벌 수정하면서 벌똥으로 한 거고, 뭐 ip사귀가 손으로 만져도 엄청 두꺼워. 어디 뭐 그 촬영하시는 분 보면 뭐 두껍고 좋다 해도 이거 못 따라갈 것 같아. 이 탄성도 벼처럼 이렇게 탄성도 있고 뭐 가라앉음도 없고, 그 저점에 올해가 뜬물이 많은 애예요. 그 다 아실 거야.
이거 치면은 뜨물은 확실히
치면 뭐 한 2, 3일 안에 확 번지는데 그게 확산이 안 돼. 엄청 좋아. 여기 들어갈수록 더 커져. 이런 시설에 이렇게 나올 정도면 엄청 좋아. 이건 이제 박대목으로 하신 거고, 저쪽 가면 또 호박으로 있는데, 호박이 원래 수박 ip사귀가 이렇게 땅바닥으로 깔려요. 근데 깔리는데 그 아저씨는 너무 좋다고 해서 한 4번을 치셨대. 4번 했는데 호박대 잎이 이렇게 섰어. 이렇게 뻣뻣해야 돼. 이게 느낌이 이게 진짜 보여야 되는데 이거 뭐 병도 안 오지. 이런 거 같은 경우 이렇게.
오복이를 친 게는 진딧물이 확실히 적게 안 와. 우리는 진딧물이라는 건 몰라요. 그 딴 사람들은 진딧물 때문에 약을 여러 번 하는 사람도 많더라고. 그리고 이파리가 조금 좋고 줄거리가 그냥 선 형태가 있고, 하여튼 처음 해봤는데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아저씨 거 보면 이 절간도 되게 짧게 나와. 간격 딱딱 맞아서 이렇게 보면 한 뼘 한 뼘 한 뼘 그렇게 나오잖아. 엄청 좋아. 진딧물 칠 때 진딧물 하나, 오복이 하나, 그거 딱 두 가지만 치고 끝. 저 같은 경우 약을 딱 두 번 해요. 벌 넣기 전에 한 번 치고, 벌 빼고 한 번 치고, 그냥 예방 차원에서. 그러면 안 와. 괜찮더라고. 깔끔하니.
말만 들었지 처음 해봤는데 좋아요.
같은 크기인데도 무게가 더 나와. 훨씬. 다른 사람에게 수박을 주면, 오, 이거 수박, 이게 느끼잖아요, 사람들이. 와, 이거 무겁다. 무겁다. 수박 이만한데 왜 이렇게 무겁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 괜찮더라고요. 잎대가 가면 여기 이렇게, 이 지금 요 허리까지 오잖아. 이거 보세요. 뭐 여기 높이도 별로 안 높아, 한 뼘. 근데 여기까지 오잖아. 어디 가서 뭐 사람들 뭐 자기 거 잎대가 섰네 뭐네 해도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이게 서 있으면 원래 진딧물 같은 게 뒷면에 붙거든. 근데 이렇게 약 치면 뒷면을 다 치니까 이게 약 칠 때도 되게 용이해. 이게 치도 이게 주저앉아 있어서 이렇게 있으면 약이 안 먹거든. 그리고 이게 통기성이 좋으니까 어디 뭐 병충해라든가 균이라든가 그런 게 덜하죠.
거름이 너무 작으면 밑거름은 위에다가 한만 관주를 해줘도 우리는 기술이 없어서 안 되더라고요. 이게 작년에도 수박 괜찮았는데 작년하고는 이파리가 틀리고 병이 찾아오고 그 망고 심어놓고 바로 망고병이 온다고. 근데 망고병이 하나도 없고 진딧물이 없고 과도 좋고 괜찮아요. 딴 거보다 오복이가 좋은 것은 이파리가 병이 안 오고 아주 좋아요.
잎사귀 봐, 잎사귀. 내 얼굴, 이 잎사귀, 이거 겁내 커, 뭐. 이 정도는 돼야 어디 가서 말 좀 하지. 이봐, 봐. 손바닥 여기 반도 안 돼. 5장 다 붙여야 돼. <laughs> 진짜.
그리고 고추 하시는 분은 꼭 오복이를 꼭 쳐줘야 돼. 그래야 뿌리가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고추는 참말로 그 눈이 띄게 해놔요. 5cc 좋은 것도 하나에다 5cc 타서 그냥 몇 번 해줬거든요. 근데 뿌리가 말도 못하게 그냥 꽉 절어. 그새는 심을 때 그냥 빼면은 부서졌다고. 근데 오리는 그게 없더라고요. 함부로 막 던져도 아무 상관없어요. 이 수박은 어떻게 생겼나 그 뿌리도 모르고 안 본 게, 안 비인 게, 고추는 그냥 딱 들어보면 뿌리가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기해도 안 써보면 모르시더라고. 근데 쓰시니까, 아, 이거 좋아.
오복이를 치면은 모든 게 다 좋고 말할 수가 없어요. 내가 뭐 말해야 소용없어요. 한번 속내심 대고 한번 해보시면 해나 눈으로 딱 보면은, 아니 뭐 말해야 소용없어요.
이제 써봐야 돼.
써봐야 알지. 나도 처음 써봤어요. 아래의 농사를 짓는데 아저씨 한번 해보세요, 해보세요 해서 해봤다고. 근데 해본 게는 정말로 좋아요. 오복이 사용해 보시면 아주 좋지.
진짜.
그리고 고추에다는 꼭, 꼭 하셔야 돼요. 정말 좋은 게 한번 써보세요. 오복이 화이팅!
오복이 화이팅!